어, 왜 그러지? 에휴, 어, 왜 안 되지, 이거? 어? 응, 난데, 나 우리 집 불 또 꺼졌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?
그거면 어렵지 않지. 요즘에 다들 그것만 쓰잖아.
어.
누구나 손쉽게. 딸, 왜 그래?
엄마, 너무 춥지 않아?
음, 그렇네. 바람이 너무 많이 들어오는데? 커튼 좀 달아줄까?
에잉, 엄마가?
얘가 참, 엄마를 뭘로 보고. 이것만 있으면 돼. 누구나 편하게. 짹짹.
이 가여운 걸 어찌할꼬.
짹짹 짹짹.
이 할미가 실력 발휘 좀 해볼까나?
짹짹. 누구나 다 함께. 디월트 스탠리블랙앤데커.